아니, 먹어봐, 고구마. 아.
아, 맛있다. 고구마에다가 우유.
목 막, 근데 목 막힐 것 같아. 밤고구마라더라고.
음.
목 막혀, 이거.
아니, 스티커 한다고 했는데 내가 그냥 그거 줬어. 선이, 아.
아.
오구 맛있어. 아, 맛있어.
빼, 빼빼 맛이야?
어, 빼빼고구마 맛인가 봐.
응. 빼빼 맛이야? 어, 고구마. 똑같은 고구마.
고구마 맞아, 고구마 똑같다? 고구마도 만든 거야. 떡스나. <laughs>
고구마 냄새가 그런가 봐.
그런가 봐.
응.
밤고구마.
응.
왜냐면 저기 맡아봤더니 냄새 안 나더라고, 실리콘. 내가 따뜻한 물 항상 열탕하는 걸.
응?
오, 잘 먹는데.
응. 고구마. 저는 응가를 아침에 쌌나? 쌌지.
응.
조금 쌌지.
열 시 반에.
김, 김만 좀 많이 나왔어.
어, 빵빵. 어, 그럼 서은아, 여기서 맞춰보자. 여기서, 올, 올? 강아지 어딨어? 올, 올? 오, 딸기 어딨어? 딸기? 딸기? 어, 딸기 어딨지? 암냠냠냠냠냠냠냠. 그럼 에디.
딸기 저기 있었어? 아빠가 치웠어.
아, 그랬어?
응.
<laughs> 딸기 여기 있어.
딸기 여기 계속 오래 있었는데.
어.
반쪽.
선아, 아.
아.
어이구, 잘 먹어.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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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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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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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어, 어, 어.
이제 안 춘대요. 어, 아빠.
응. 아빠. 아.
어, 그 맛있다. 뭐 주라고? 어, 이건 콩순이. 여기다 붙일까? 콩순이를? 콩순이를 여기다가 붙일까? 어, 어. 콩순이를 뽀로로에 붙이자, 서은아.
오물오물해서 먹네.
응. 아.
아.
어이구, 맛있어. 이거는 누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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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패티.
음.